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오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영어로 산 꼭대기의 경험, Mountaintop Experience라는 말이 있죠. 신앙인들이 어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체험했을 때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수련회 또는 어떤 영적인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접하고서 큰 기쁨과 만족을 얻게 되는 것을 우리는 이 산꼭대기의 경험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영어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남겨두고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갔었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나타내는 번개가 번뜩거리고 또 거대한 우레 소리가 또 하늘의 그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모세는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과 함께 사십 일 동안을 지내면서 거룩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전달받았습니다. 자, 이것이 모세가 가졌던 산꼭대기의 경험입니다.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참으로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거기에 모아두고 우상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과 대결을 했습니다. 제단에 제물을 준비해놓고 어느 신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그 제물을 불태우는가, 여기에 대한 시합이었어요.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은 칼과 창으로 몸을 찌르면서 피를 흘리면서 하루 종일 부르짖었지만은 자기 신들에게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후에 엘리야 차례가 되어서 엘리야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그 제단 위에 놓였던 제물을 완전히 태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엘리야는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신 것을 모든 백성들에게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엘리야가 가졌던 엄청난 이 산꼭대기의 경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산꼭대기의 경험은 무한정으로 그냥 그렇게 지속되는 것은 아니죠. 산에서 내려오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까지 평상시에 씨름했던 그 어려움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산 아래의 현실은 산꼭대기의 경험과 대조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서 십계명이 기록된 그 돌판 두 개를 받아서 그 영광스러운 시내산에서 내려왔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예, 송아지 우상을 섬기는 어처구니 없는 그 상황을 대하게 되었던 것이죠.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멜산에서 큰 기적을 이루고서 산을 내려왔어요. 그리고는 악한 이세벨 왕비의 협박을 받고 너무나 너무나 낙심되어서 차라리 주님 나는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날 좀 죽여주십시오. 그렇게 이 나약한 영적 상태로 떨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상으로 올라갔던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거기서 엄청난 경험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스럽게 변화된 그 모습을 보았죠. 그리고 또 구약의 두 선지자, 지금 말씀드렸던 모세와 엘리야를 거기서 만났습니다. 제자들은 너무나 황홀해서 그 산에서 내려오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런 산꼭대기의 경험은 잠깐 동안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산 아래는 여전히 마귀의 세력에 사로잡혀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거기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나머지 제자들이 그 가운데서 아홉 명의 제자들, 세 명은 위에 있고 아홉 명의 제자들이 그 사람들 가운데서 사역하면서 정말 안간힘을 다하는 그런 힘든 사역의 현실이 이 산 아래에 펼쳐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간질병으로 고통받는 아들을 주님께로 데리고 온 어느 아버지의 간절한 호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을 일을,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데에 역부족을 느끼고 참 부끄러움을 면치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도 아울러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는 주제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신앙인들에게 믿음은 하나님의 보화의 창고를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참으로 중요하죠. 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면 어떤 믿음을 요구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발견해 보기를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 자, 황홀했던 그 산꼭대기의 경험을 뒤로하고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예수님과 함께 이제 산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잠시나마 자기들이 보았던 주님의 그 놀라운 영광의 그 모습이 아직도 눈에 아른거렸겠죠. 또 그 산 위에서 들었던 하나님의 그 장엄하신 음성이 여전히 귀에 메아리치는 듯 했을 것입니다. 자, 이런 만족감에 도취되어서 산을 내려온 제자들은 곧 자신들이 아, 사역의 현장으로 돌아왔구나 라는 것을 실감하게 되었어요. 자, 그 산 아래는 이전과 조금 더 다름없이 예수님을 만나러 온 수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분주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늘 이렇게 수만 명에 때로는 달하는 그런 인파에 파묻혀서 지내셨어요. 얼마나 고생입니까? 큰 능력으로 병을 고치시는 주님을 만나려고 각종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그야말로 구름처럼 몰려왔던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내려와, 산에서 내려보니까 그 중에 특별히 아들의 치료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어느 아버지가 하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내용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 이하 말씀 한, 한 줄씩 나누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자, 이 사람의 아들은요, 아주 심한 간질병 같은 증상으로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질병은 예사로운 것이 아니었어요. 자, 이 똑같은 이야기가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에도 있고 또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종합을 해보면 이 아들 속에는 악한 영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인격을 사로잡고 그 삶을 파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불에도 던지고 또 때로는 물 근처에도 아들을 넘어뜨려서 그, 녹, 그 목숨을 빼앗아 가려고 시도를 했던 것입니다. 자, 마가복음에는 여러분 이 내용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조금 다른 어떤 내용들이 여기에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자, 이 악한 영은 이 아들을 사로잡고서 그 육신과 정신세계를 장악하고 있었던 것이죠. 귀신은 이 아들의 귀를 막아서 듣지 못하게 했고 또 그 입도 막아서 말을 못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시시때때로 넘어뜨리고 정신을 잃도록 해서 절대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그런 지경으로까지 끌어갔던 것입니다. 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는 달리 성경은요, 이 악령 또는 귀신이 뭐 죽은 사람의 영혼이다라고 결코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이 악령은요, 타락한 천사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떨어진 마귀를 추종하는 이 영적인 존재들이죠. 때로는 이런 악한 영들이 사람의 영과 육신을 점령해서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파괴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놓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다고 뭐 모든 질병이 그러면 이런 귀신들의 직접적인 역사로 일어나는 것인가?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아름다움을 상실한 이 세상의 그 망가진 자연 법칙으로 인해서 어, 이런 여러 가지 갖가지 질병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간혹 이 귀신의 장난으로 사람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때때로 주님은 사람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귀신을 쫓아내심으로써 병을 고쳐주기도 하셨던 것입니다. 자, 귀신이 들어와서 삶을 완전히 장악하는 것은 뭐 그리 흔한 일이 아니죠. 하지만 보통 사람들도 어떤 부분에서는 마귀와 타락한 천사들의 그 파괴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살기 마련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이 세상은 점점 더 타락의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분별하게 총으로 사람을 쏘아서 죽이는 사건들, 뭐 하루가 멀다 하고 뉴스로 보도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주에도 그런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성경에서 정죄하는 또 더러운 죄가 버젓이 정상적이고 뭐 괜찮은 것으로 인정받는 그런 세상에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을 우리가 들여다본다면 솔직히 말해서 정말 거짓과 교만과 속임수와 온갖 타락된 생각들이 거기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귀신 들려 고생하던 이 가련한 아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악한 마귀의 영향력으로부터 해방을 받아야 합니다. 오로지 예수님 한 분만이 우리를 이 악의 세력으로부터 건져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사슬을 벗어던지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 유일한 그 생명의 길, 바로 예수님 그분이십니다. 자, 이 아버지는 아들을 데리고 예수께 왔죠. 그러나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먼저 제자들에게 좀 고쳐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아들, 이 사람의 아들을 고쳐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지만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이제 내려오셨기 때문에 아버지는 예수님께 이제 엎드려서 간곡한 목소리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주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은 분노하셨어요. 요즘 말로 하면 뚜껑이 열리셨어요. 예수님께서. 예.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너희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게 분노하셨다라는 것, 우리 모두를 좀 놀라게 하죠. 어, 예수님이 이러시는가? 우리는 언제나 주님이 참 밝은 얼굴로 웃으시며 반겨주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님은 참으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대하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정말 그 용서 또 사랑 뭐 이런, 이런 단어는요, 주님의 성품을 가장 잘 설명하는 그런 대표적인 단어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데 그, 그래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뭐 한도 끝도 없이 뭐 무엇이든지 받아주시고 뭐 어떤 죄나 뭐 아무도 상관, 잘못도 상관하지 않으시고 그냥 늘 호호호 웃으시는, 늘 뭐 다 포용하시는, 그냥 넘어가시는 산타 할아버지 같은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은 대단히 심각한 오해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주님은 이런 정말 극한 감정들도 있는 그대로 표현하셨어요. 교만과 불신앙으로 가득 찼던 바리새인들을 뭐라고 부르셨죠? 회칠한 무덤이라 부르셨어요. 무덤은 무덤인데 바깥에 칠만 했어, 하얀색으로. 그 속에는 썩은 냄새가 나는 회칠한 무덤이라고 지적하시고, 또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그렇게 그들을 부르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웃는 얼굴로 독사의 자식들이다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아니죠. 예. 아주 엄중한 목소리로 그렇게 하셨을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화를 받을 사람들이라는 아주 맹렬한 심판을 그들에게 때로는 선언하셨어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또 예수님의 길을 막으려고 했던 베드로에게 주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라는 아주 강력한 말로 반응하셨어요. 또 이방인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장소인 성전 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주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가축들을 그 자리에서 그냥 막 몰아내시고 환전하고 또 그 안에서 거기서 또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을 뒤집어 엎으시기까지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성경 가운데 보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 교만과 불신앙의 태도를 아주 단호하게 정죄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좀 균형이 있는 이해를 가지는 것은요, 우리에게 건전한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도 주님은 이 불신앙에 대해서 아주 크게 분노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제자들의 불신앙이 예수님의 분노의 그 발단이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제자들부터 시작해서 신앙이 없고 하나님께 어떤 영적인 반응도 보이지 않는 그 시대 사람들의 그 일반적으로 굳어있는 그 마음, 그 반역하는 그 마음에 대한 한탄이기도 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모세와 엘리야도 자기 시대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답답한 마음들을 표현하기도 했죠. 그래서 엘리야는 주님, 하나님, 이, 사, 이 사람들이 다 선지자들 다 잡아주고 저 혼자 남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한탄하기도 했고요. 또 모세도 참 이 목이 곧고 이, 이 반역하는 그런 백성들이다, 패역한 백성들이라고 그렇게 한탄하기도 했습니다. 자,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 아이를 데리고 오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셨죠. 한탄하시면서 제자들은 자기들이 고칠 수 없었던 그 아이를 주님 앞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아이 속에 들어있던 귀신은 다시 한번 그 속에서 발작을 일으키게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마가복음 구절을 이제 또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한 절씩 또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자, 여기서 아버지, 이 아이의 아버지는요, 간절하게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호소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의 말에는요, 조금 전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 세대에 대해서 분노하셨던 그 불신앙의 표현이 그대로 함께 있는 겁니다. 아버지는 만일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으면 해주세요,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에 대한 그 확고부동한 믿음이 아니라 의심이 그 내면에 깔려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아버지의 불신앙을 그대로 지적해 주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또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 감사합니다. 자, 이 아버지는요, 곧바로 주님의 가르침을 받고 자신의 마음 자세를 바꿉니다. 그리고 내가 믿기로 결정하니까 나의 이 부족한 믿음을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바꾸어서 주님께 간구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말을 들으시고 귀신을 쫓아내셔서 그 아이를 고쳐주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완전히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탁월한 사람들을 높이 인정하셨어요. 여러분, 이방인 백부장은 주님의 권위와 능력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명령만 내리시면 아주 멀리 자기 집에서 앓아 누워있는 하인이 틀림없이 나을 줄을 굳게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그 백부장의 믿음을 크게 칭찬하셨어요. 또 가나안 여인은 자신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개와 다름이 없다라고 기쁘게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기와 같은 이방인에게 작은 음식 부스러기 하나만을 던져주셔도 자기의 문제는 다 해결될 것이다라는 이 참 탁월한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큰 칭찬을 듣고 귀신 들렸던 자기의 딸이 고침을 받는 그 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이죠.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 뭐 많은 것이 다 있는데 왜 이렇게 믿음을 요구하시는가, 그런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예, 어떤 다른 종교에는 뭐 금전을 요구하고 또 다른 어떤 종교에는 뭐 어떤 고행을 요구하는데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믿음을 요구하시는가? 저 어릴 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많고 많은 것 중에 왜 믿음을 하필이면 요구하실까? 여기에 대한 해답은 창세기 처음 몇 장을 읽어보면 해답이 거기에 나옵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완전히 믿지 않았기 때문에 사탄의 유혹으로 인해서 죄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는 그 불순종의 그 죄를 짓기 전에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대한 불신앙의 죄를 먼저 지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그 말씀을 완전히 받아들이지 않게 되니까 결국 유혹을 받아 불순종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불신앙이 굉장히 중요해요. 불신앙은 인간 타락의 뿌리입니다. 반면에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믿음을 그렇게 요구하시고 중요하게 다루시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은 뭐 어떻게 됐습니까? 가나안 땅을 주시고 또 후사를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완전하게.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불가능하게 보이는 그 약속의 내용들이었죠. 왜냐하면 그 가나안 땅에는 지금처럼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살던 땅이 아니었어요. 거기에는 무수한 숫자의 강력한 가나안 민족들이 자리를 잡고 살고 있었어요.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람들은 거인들이고 우리는 그 사람들 앞에 메뚜기만도 못하다. 예, 그랬던 그 사람들이 거기에 살고 있었던 거죠. 그에 비해서 아브라함은 자식도 없는, 없는 늙은이였어요. 하나님이 이 방대한 땅을 주시겠다 그러니까 그 믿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었어요. 예, 아브라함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쉽게 믿어지지 않는 성경 말씀이 있죠. 우리 특별히 남자분들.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기도가 이겁니다. 주님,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구원의 확신이 희미해지면 어떻게 합니까? 주님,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셔야 되죠. 또 영적인 믿음의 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없을 때에도 주님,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을 꼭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주님은 믿는 자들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셨어요. 자, 그러면 뭐 믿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가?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정답입니다. 나의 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믿음으로 구해도 우리 인간의 요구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성경에는 다윗이 밧세바와의 그 바와의 그 죄악된 관계에서 태어난 아들이 죽지 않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원했던 그 응답을 받지 못했죠. 사도 바울도 자기의 몸을 괴롭히는 어떤 악한 요소로부터 해방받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세 번이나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원했던 것과는 달리 도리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는 그 응답을 받았던 것이죠. 그래서 나의 간절한 소원이 주님의 뜻 안에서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숙한 신앙인들은 우리의 뜻보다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더 큰 복이다라는 것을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능력을 믿으시고 담대하게 한번 앞으로 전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뜻 안에서 나는 분명히 승리할 줄 믿습니다 라는 그 마음으로 믿음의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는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자들은 귀신 들린 그 아이를 구해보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요. 주님으로부터 보고 들은 것을 총동원해서 그 질병 한번 고쳐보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큰 소리를 지르면서 귀신아 나가라! 라고 외치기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망스럽게도 이 모든 수고는 그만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 제자들의 경험이 바로 우리 모두의 경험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만일에 우리가 어떻게 이런 사람의 질병을 고쳐줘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 던져진다면 여러분, 우리도 실패하지 않겠습니까? 성공하시겠습니까? 네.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실패할 것 같다는 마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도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는 그 주님의 꾸짖음을 피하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우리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때 이미 좀, 좀 달랐어요. 그런데 우리와는 주님께서 주신 권세로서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면서 복음을 전했던 경험을 이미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자신들이 이 어린아이를 고치지 못한 것은 좀 부끄러운 일이었어요. 그전에 이미 하던 일인데 하나의 충격이었습니다. 제자들이 기가 죽어서 주님께 조용히 다가가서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 내용이 마태복음 십칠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있는데요. 이것도 또 한 절씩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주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이 부족하다라는 그 이전의 말씀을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비유를 들어서 그들의 믿음이 도대체 어느 정도로 미약한지를 설명하셨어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었어도 너희들이 이 아이를 사로잡고 있던 그 귀신을 문제없이 쫓아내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산이라도 들어서 옮겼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그 믿음도 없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산을 옮긴다는 말은 엄청난 일을 해낸다라는 유대인의 일반적인 표현이었어요. 예수님이 그것을 여기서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 당시 사람들은 겨자씨가 모든 식물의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사실 겨자씨보다도 아주 미세한 겨자씨보다도 작은 씨앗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일단 그 당시 사람들, 그곳의 사람들의 그 상황에서는 그것이 가장 작은 씨앗이었어요. 아무리 작아도 이것보다는 더 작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 바로 겨자씨였어요. 그런데도 주님은 제자들의 믿음이 이 겨자씨 하나에게도 미치지 못하는 참으로 형편없이 작은 믿음이라는 그 영적 진단을 내려주셨어요. 믿음이 없다라는 말 아닙니다. 완전히 너희 믿음이 작은 연고라 그랬고 겨자씨 하나, 하나, 한 알보다도 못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는 제자들은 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주님의 기준에서는 아직도 이 제자들의 믿음은 미약하기 짝이 없었던 것입니다. 야, 귀신도 쫓아내고 복음도 전하고 또 병도 고쳤던 그 제자들의 믿음도 부족하다면 그럼 주님이 도대체 기대하시는 믿음은 우리에게 어느 정도 되어야 하는 거야? 라는 그런 질문을 하게 되죠. 마가복음에서 이 이야기는 예수님의 이런 말씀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또다시 한 목소리로 이제는 읽어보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말씀을 종합해 보면요, 우리가 참으로 정확한 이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가졌던 겨자씨보다도 작은 믿음으로도 실제로 이룰 수 있는 일들이 있긴 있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도전이 되고 더 큰 믿음을 요구하는 일도 있다라는 말씀이죠. 특별히 이토록 어린아이의 육신과 정신세계를 강하게 점령하고 있던 이 약한 종류의 귀신은 보통 믿음으로는 내어쫓을 수 없는 거죠. 기도의 삶이 뒷받침되어 있는 믿음이어야만 그 일이 가능했다라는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믿음은 아주 작아도 큰 일을 이룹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그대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겨자씨 한 알만큼의 그 믿음이 그 지독한 귀신을 쫓아내고 또 뭐 산을 옮기는 것과 같은 그 엄청난 역사를 이룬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제자들의 믿음이 이 겨자씨 한 알만큼도 못했던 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기도의 삶이 함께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능력 있는 믿음 생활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고 주님께서 교훈하고 계십니다. 이 기도의 삶은 그냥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내가 기도하고 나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그 다음 순간에 기도의 사람이 되는 사람이 그런 경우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만이 얻어지는 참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역도 선수들 알죠? 역도 선수. 역도 세계 신기록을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오백 파운드가 넘습니다. 오백십오 파운드하고 뭐, 뭐 팔 온스인가 뭐 하여간에 그래요. 엄청난 무게를 여러분 머리 위로 번쩍 이렇게 들어올린다는 것 놀랍지 않습니까? 정말 대단한 능력이죠. 그런데 이런 능력은 뭐 며칠 그냥 아주 화끈하게 연습해서 나타나겠습니까? 아니 뭐 정말 정말 화끈하게 한, 한 달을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오랜 세월 동안 끊임없는 훈련을 거듭해서 다듬어지는 그 기술, 그 힘으로 얻게 되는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표는 겨자씨 한 알만한 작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이 정도만 되어도 대단한 일을 해낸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겨자씨만한 믿음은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나는 주님이 아니면 도무지 이 일을 해낼 수 없습니다 라고 기도를 매달리는 그 믿음이 바로 이 겨자씨 한 알의 믿음입니다. 제자들에게 부족했던 게 그거죠. 우리가 이전에 이런 일을 했다. 주님의 은혜로, 능력으로. 지금도 나는 이것을 할 수 있어. 예, 그게 겨자씨 한 알의 그 믿음보다 미달되는 믿음인 것입니다. 만일에 이렇게 내가 지속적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면 나는 그 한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도리어 나의 능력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나의 능력에 의존하는 믿음은 언제나 겨자씨 한 알보다도 한없이 작은 믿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앞을 가로막고 있는 산은 무엇입니까? 그거 옮겨야 되지 않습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완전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의 삶으로 만들어지는 이 겨자씨만한 능력 있는 그 믿음을 소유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